안녕하세요. 자, 우리 오늘은 이제 통일한 신라의 통치 제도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신라가 삼국통일을 하는 것까지는 다 했고, 이 삼국통일한 뒤에 신라가 그 이전에 삼국시대에 있었던 신라와는 달라지거든요. 어떤 모습들이 달라졌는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이 통일신라의 시대 구분부터 알아봐서 이제 좀 개념 설명을 좀 할 거예요. 이 신라의 왕권 강화 정책과 더불어서, 그리고 이 개념을 바탕으로 우리가 이 통일신라를 보는 틀을 바탕으로 해서 어떤 정책을 실시하였는지 구체적으로 신문왕 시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통일신라를 시작할 때에 앞서서 통일신라의 시대 구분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통일신라는 우리가 삼국통일 이전을 상대라고 부르고요. 통일 직전인 태종 무열왕 때부터 통일 이후인 혜공왕 때까지를 중대, 그리고 그 이후를 하대라고 하면서 이 시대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중대와 하대를 구분하는 이유는 이 당시에 어떤 이 중대와 하대를 가르면서 신라의 큰 변화가 일어나기 때문인데요. 중대는 태종 무열왕 때부터 왕통이 끊기지 않고 직계 진골 귀족들이, 진골 왕족들이 계속 왕을 하는 시기였습니다. 요 시기는 무열왕 직계, 그리고 이 무열왕과 무열왕의 아들인 문무왕 때에 삼국을 통일하기 때문에 왕권이 굉장히 강했고 또 왕권이 강화되는 시기이기도 하였습니다. 자, 반면에 하대는요, 이 직계 왕족들의 계통이 끊기고 방계 왕족들이 이제 왕이 됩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누구든지 진골 귀족이기만 하면 왕이 될 수 있는 시대가 열렸다는 겁니다. 따라서 이 하대는 정통성이 부족한 왕의 특성상 왕권이 계속 약화되었고요. 내전도 여러 번 일어나다가 결국에는 후삼국으로 분열되면서 신라가 멸망하는 과정을 겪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오늘은 뭘 배울 거냐? 바로 요 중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왕인 태종 무열왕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요. 태종 무열왕은 이 시기, 이 중대를 연 왕으로서 최초의 진골 왕이었습니다. 그러면 그 이전의 왕은 뭐라고 불렀냐면 성골이라고 불렀어요. 성골은 아마도 진흥왕의 자손들로 구성되어 있는 그게 우리가 성골이라고 추정이 되는데요. 그래서 진흥왕의 자손으로서 일반 진골과는 다른 왕족 중의 왕족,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태종 무열왕 시기에는 집사부를 우리가 무열왕에 설치를 하였고요. 또 시중의 권한을 강화하고 상대 등의 권한을 상대적으로 약화시켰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집사부라는 건 왕을 보좌하는 기관입니다. 오늘날로 따지면 약간 비서실 같은 거죠.
이 비서실, 집사부의 수장이 시중인데 이 시중의 권한이 강화되어서 왕권을 강화했고요. 반면에 신라의 진골 귀족들을 대표하는 상대 등의 권한은 상대적으로 계속 약화되면서 이제 왕권이 강해지고 귀족권은 약화되는 그런 형세를 보이게 되었습니다. 자, 태종 무열왕의 아들인 문무왕 때에도 이런 경향은 이어졌는데요. 문무왕은 이 통일전쟁, 그리고 통일전쟁에서 이어지는 나당전쟁까지를 이제 진두지휘한 왕입니다. 따라서 이 전쟁기였다고 볼 수가 있겠죠. 따라서 이 삼국 통일 과정에서 자신한테 반기를 들거나 자신의 어떤 왕권 강화를 반대할 수 있을 것 같은 귀족들을 이제 전쟁이라는 상황을 활용해서 숙청하는 데 성공하고요. 또 국왕의 권위를 약간 증명하는 동궁과 월지를 건설해서 이제 강력한 왕권을 과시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왕권이 강화되게 되고요. 이러한 경향은 이후에 신문왕 때에 가장 대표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신문왕 때의 이 신문왕을 신라에서 가장 왕권이 강했던 왕, 그랬던 시기로 우리가 보곤 합니다. 자, 그런데 이런 신라의 왕들은 왜 이렇게 왕권 강화에 집착했던 걸까요? 물론 왕들이니까 왕권이 강화되는 건 물론 좋죠. 하지만 반드시 그것뿐 외에도 다른 이유가 있었습니다. 바로 이 신라라고 하는 나라의 특성 때문인데요. 신라는 골품제라고 하는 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골품이라는 건 뭐냐면 귀족을 이제 급으로 나눠가지고 진골, 육두품, 오두품, 사두품 이런 식으로 해서 급을 나눠서 차별 대우하는 것을 뜻하는데요. 이 당시 신라가 삼국시대에서 이제 삼국통일을 하는 과정에서, 다시 말해 중앙 집권화하는 과정에서 지역에 있는 부족장들을 흡수하는 과정에서 만들어진 그런 제도였습니다. 통일 이전에 이 골품제는 딱히 문제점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골품의 특권을 이용해서 귀족들의 충성심을 확보했기 때문인데요. 진골 귀족은 세력도 강하고 또한 특권을 누리고 있었던 계층이었지만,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삼국전쟁에서, 삼국을 통일하는 전쟁에서 적극적으로 나서야만 하는 의무가 있었습니다. 또 신라라고 하는 나라가 유지되는 것이, 그리고 번성하는 것이 이 진골의 입장에서는 훨씬 더 좋은 일이었기 때문에 진골들도 열심히 협조했죠. 이런 정책 덕분에 신라는 다른 나라와는 달리 내전을 겪지 않고 내분을 겪지 않고 이제 삼국을 통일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그런데 통일 이후에는 이렇게 삼국의 통일을 오히려 촉진시켰던 골품제가 문제가 됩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진골, 육두품, 오두품, 사두품 이런 식으로 사람을 차별하는 게 사회 통합을 막고 차별에 따른 불만이 발생할 수밖에 없겠죠. 특히 육두품들이 이제 그 반발이 굉장히 심했습니다. 사실 육두품은 진골한테 어디 뒤지는 집단이 아니거든요. 교육도 많이 받고 그런 굉장히 그래도 좀 센 집단인데 진골 때문에 이제 차별을 받기 때문에 이들의 불만이 상당하였습니다. 따라서 신라의 어떤 장기적인 목적은 바로 이 골품 제도를 폐지하거나 적어도 무력화하는 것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당연히 진골들이 자신들의 권리를 순순히 내놓지 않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왕권을 강화시켜서 육두품의 힘을 키워주고 반면에 진골의 힘을 눌러서 이제 골품제를 무력화시키려는 것이었죠. 자, 이런 맥락에서 우리가 이 신라 중대를 봐야 하는 겁니다. 자, 신문왕은 문무왕을 뒤를 이어서 이제 왕이 된 사람이고요. 신라 시대 중대를 대표하는 왕이기도 하고 신라의 통일신라 시기에 기틀을 잡는 대규모의 내정개혁을 실시한 왕이었습니다. 신문왕은 즉위하자마자 김흠돌이라고 하는 이제 진골 귀족이 일으킨 반란을 진압합니다. 그리고 이를 빌미로 해서 자신의 뜻에 반대하였던 혹은 왕권 강화에 반대하였던 진골 귀족들에 대한 대숙청에 들어갑니다. 말 그대로 대숙청입니다. 이 과정에서 엄청나게 많은 진골 귀족들이 죽습니다. 이렇게 대숙청을 통해서 진골 귀족들의 기세를 누른 신문왕은 거침없이 대대적인 개혁을 실시하는데요. 대표적인 게 녹읍을 폐지하고 관료전을 지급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자, 녹읍이라는 건, 여기서 녹이라는 건 우리가 공무원이 어떤 나라에 대한 일을 하고 받는 월급을 녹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옛날에는 화폐 경제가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쉽게 말해서 돈으로 이제 녹을 못 줬어요. 그래서 녹봉을 잘 못 줬어요. 뭐 줬다고는 하는데 약간 상징적인 개념이고요. 대신에 이 신라는 녹읍을 줬습니다. 마을을 준 거죠. 여기서 마을 읍자입니다. 우리가 부발읍 할 때 그 읍자예요. 자, 그래서 아예 마을을 통짜로 줘서 마을에서 나오는 이제 세금을 너가 전부 다 가져. 그리고 필요하면 거기 있는 농민들도 네가 알아서 써도 돼 라고 하는 특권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바로 진골 귀족들의 경제적 기반이기도 했죠. 그런데 이것을 관료전으로 바꿉니다. 이건 왜 중요하냐? 관료전은 물론 토지를 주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이 당시만 해도 화폐 제도가 발달하지 않았으니까요. 그런데 노동력을 징발하지 못하게 막았습니다. 단지 세금만 가져가라 이거죠. 자, 이 경우에 진골 귀족이 약화되는데 왜? 이 노동력을 징발한다라는 건요, 이 농민들을 징발할 수 있다는 건데, 사실은 말이 농민이지 이 농민들한테 무기를 쥐어주면 병사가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런 귀족들의 어떤 군사적 기반까지 모두 뺏어버린 거죠. 자, 이래서 진골 귀족들을 크게 약화시키는 데 성공하고요. 그 이후에 국학이라고 하는 교육기관을 설치해서 유교사상을 보급하는데요. 유교사상에는 기본적으로 골품제와 같은 신분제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으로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인재를 얻는 데에는 그렇게 신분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또한 이 북학에서 이제 공부를 잘하고 학식이 높은 육두품의 경우에는 몇몇 사람들이 이제 진골보다 훨씬 더 뛰어난 육두품이 나오겠죠. 이 육두품을 등용해서 왕권을 강화하고 진골 귀족들을 억누르려고 그렇게 시도를 하였습니다. 자, 신문왕은 또한 이렇게 지방제도에 대해서도 대대적인 개혁을 실시하였습니다. 바로 구주 오소경을 설치한 것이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게 이 골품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더 알아야 하는 게 뭐냐면, 이 골품제는요, 물론 진골, 육두품, 오두품 이런 식으로 사람을 차별하는, 신라 사람들을 차별하는 그런 제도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나아가서 백제와 고구려 사람들한테는 이 골품조차도 제대로 지급하지 않았습니다. 고구려의 귀족은 아무리 높은 귀족이라고 하더라도 절대 진골이 될 수 없고요. 백제의 귀족은 심지어 육두품도 못 됐습니다. 그 정도로 이제 백제와 고구려 사람들에 대해서 차별을 한 거죠. 자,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이제 신문왕의 목적 중에 하나였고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골품제도를 폐지하려고 노력했던 겁니다. 자, 신문왕은 먼저 구주를 설치하는데요. 우리가 황룡산 9층 목탑 할 때 그 구입니다. 그런 상징적 의미가 있어요. 백제, 고구려, 신라 이렇게 고르게 주를 설치함으로써 어떤 행정적으로 백제, 고구려, 신라를 차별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또 오소경이라고 해서 이 사실 경주, 금성이 이제 신라에서는 좀 동남쪽에 치우쳐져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보완하기 위해서 고구려, 백제, 가야 지방에 오소경이라고 하는 도시를 세웁니다. 오늘날로 따지면 부산광역시, 대전광역시 같은 광역시 느낌이라고 보면 됩니다. 특히 이 오소경에는 경주에 살고 있던 신라 사람들을 강제로 이주시켰는데요. 이를 통해서 신라 사람들과 고구려, 백제 사람들이 서로 어울리고 섞일 수 있게 하였고 지방에 치우친 경주의 단점을 보완하였습니다. 자, 군사개혁도 이어졌습니다. 신문왕은 신문왕을 추종하는 어떤 친위대 중앙군으로서 구서당을 설치하는데요. 뭐 엄밀히 말하면 신문왕이 죽은 뒤에 이 구서당이 완성되긴 합니다. 그래도 이 서당 편제 기반을 신문왕이 만든 건 맞습니다. 자, 이 중앙군으로서 신라 3, 고구려 3, 백제 2, 말갈 1 이런 식으로 해서 군대를 지역에 따라서 이렇게 할당을 하였고요. 또 십정으로 지방군을 각 주마다 배치하였고, 다만 한 주의 경우에는 여기 보면 주 중에서도 가장 크잖아요. 그래서 이정을 배치하였습니다. 자, 이런 내정개혁 그리고 어떤 지방제도 개혁 이런 걸 통해서 신문왕은 중대시대의 가장 중요한 왕으로서, 중대시대의 기틀을 잡은 왕으로서 알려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오늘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이제 활동지를 본격적으로 풀어보도록 합시다.